<laughs>
응? 응.
그럼 여기에서 3팀이 이기면은 두 팀이네, 동률이.
동화책은 일 끝나고
응.
응?
읽을게요.
1팀, 4팀 동결.
어. 여기에서 저기
아,
먹무님 내가 이기면
아, 그치.
과연 이태호 끼끼핑 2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?
근데 마지막은 사다리지?
사다리야.
응,
사다리여야 되나 사이퍼 컸어.
응, 사다리 하자. 자야 돼.
인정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우리 왜 근딜이 루이스랑 제이밖에 안 나오냐?
아, 아 진짜 타라 너무 세. 방 다 찍었는데 그냥 녹아.
저도 그냥 녹더라고요, 레이튼한테.
아, 진짜.
<laughs>
탱커한테 녹아.
옆에 계셔 주실 거죠?
<laughs> 아니, 말렙인데
<laughs>
트루퍼 아저씨가 곧 와요.
탱커한테 녹았어.
짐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.
이거 근데 MVP는 어떻게 뽑아?
MVP 나왔잖아, 찌노스.
아, 그거야? 아, 열받는데 좀 그거 MVP 되면.
레전드 레전드 MVP.
레전드 영상상?
어? 뽑았어? 그래? 어, 빨리 뽑았네.
이게 막판인데 뭘.
너무 좀.
솔직히 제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
왜죠?
로라스 1등.
에?
왜죠?
저 탱커 진짜 잘했잖아요. 맞아요, 아니에요?
저도 잘했어요.
너 근딜로 개 못했잖아.
<laughs> 저 근딜 빼고 잘했어요.
저 전판 론 숨도 못 쉬게 계속 때렸는데.
아,
근데
탱커는 MVP에서 빼죠.
임팩트가 없었다.
탱커 뭐라고?
탱커는 MVP에서 빼죠.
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.
아, 그럼 경쟁자 제거 완료?
<laughs>
<laughs>
아, 게임 개 힘들다. 그래.
아, 너무 힘듦, 진짜.
간판이어도 이게 내 팀이 되니까 이게 힘드네.
그리고 수준이 너무 높아서.
대토로 사람 죽였어.
어, 어째서 데자뷰 어떻게 나도 터져 죽었는데.
여기 심림팀이 이겨야 그런가?
셋.
세 명이서. 아,
<laughs>
사다리 타기 하자. 힘들다.
너무 힘들어. 진짜 공식보다 더 힘든 것 같아. 확실히.
나 내일 예비군이야. 자야 돼.
와씨.
어.
예비군 가서 잘 건데 뭐, 뭐하러.
어차피 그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거 기본훈련이라서.
그러니까.
올해가 마지막.
아, 마지막이야?
아,
늦게 갔네?
어떻게 갔지?
어.
늦게 갔어? 나 끝났는데, 올해.
나 데려가 달라 했는데 안 데려갔어. 군대에서.
뭔 소리야.
<laughs> 맞아, 한때 그랬어.
<laughs>
응, 내가 그때였어.
아, 나 군대도 가기 힘들었지.
지금은 끌려가는.
<laughs>
어, 한 명 잘렸다.
어, 랩착 조금 나네.
어?
포인트가 좀 많이 난다.
이 신발 나왔고, 저기.
아, 근데 다음 탱커 다 잘리겠네?
똥이도 좋을 것 같은데?
어, 안 죽었다. 아, 이러면 죽겠다.
아, 뭐야. 근딜이 인형님이네?
맞아, 맞아.
재호 형 또 펴?
또 어필.
어,
졸렬 오빠는 언제나 어필.
급하다. 인형님 뒤에 숨지 말고 나와라.
나오면 신님한테 욕 엄청 먹을걸?
아니, 심님 해탈했던다, 아까 말.
28 부러져서 치과 가야 된대.
멜빈 0킬.
<laughs> 서폿이야, 서폿. <laughs> 파럿이야.
아, 이거 진짜 밴까지 했으면은 2시간 아꼈다, 우리.
진짜 엄청 오래 걸렸을 때는요.
아, 잘했다.
잠 못 잤다.
다음 주말에 하는 걸로, 우리.
<laughs>
자, 2부는 주말에 하겠습니다.
다 들어갔다.
<laughs>
결승은 다음에 하겠습니다.
다음 결승 날짜는 몇 월 며칠입니다.
비나때 하냐고.
<laughs>
<laughs>
근데 이거 제이 따여갖고. 아이작 물렸다.
어?
어.
어, 사나?
살았다.
오.
이걸 사네.
따라간다, 린 따라간다.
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? 멜빈 거?
근데 leveling이 잘하고 있어. 30이야.
근데 진짜 기분 나빠.
뭐가 그렇게 기분 나빠.
저 정도면 사람을 싫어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뭐 그걸 말하면 어떡해.
라고 할 뻔.
라고 할 뻔.
졸렬님만 싫어하는 거죠.
와, 가방으로 막았다. 대투.
와, 나가사야. 뭐야.
사실 휴톤이 죽인 게 진짜.
아이작 개피.
아니, 루이스 무시하고 타냐 보러 가는 거 진짜 개무섭네.
<clears throat>
아, 근데 심님도 잘하는 것 같아. 린.
어? 어?
어,
아, 소리 지르는 소리 벌써 들린다. 저걸 방생해.
서폿이야. 어, 물었다.
어,
린 물었다.
그러면 조졌거든요.
어, 좋은데?
근데 못 녹이면은, 오!
진공 나오겠는데? 아, 진공캔이다.
와,
비껴치기. 빙산?
아, 진공 없었구나.
아, 이거는 멍몸님이 소리 지르겠는데?
어, 아. <laughs>
멍멍님 보이스로 소리 지르는 거 상상이 안 되고.
아니면 좀, 점잔, 아, 힘들어.
오케이, 녹화.
어. 아. 어?
어? <laughs>
야.
아, 이 형 또,
트래퍼에 죽었어요?
어, 트럼프.
네.
어.
와.
돌 때 돌직이 박았어. <laughs>
심리, 심리 화내고 있겠다.
아, 저기. 아니, 솔직히 저기 1등 해도 저거 졸렬이 형 빼야 돼.
아, 근데 심리 화 안 내실 것 같아.
빅맵에서.
이미 체념하고 하실걸?
아,
음.
아, 또 싸버리네, 그냥.
<laughs> MVP다 저거 진짜.
예능상.
<laughs>
<laughs>
아, 저.
그니까 찐님 이거 못 이겨.
아씨.
아, 그거 레전드.
MVP.
찐오빠 못 이겨. 역대급이야.
용성락 쿨감.
사고, 사고.
아니, 아까.
용성 딜리버리 3번 나옴, 그 판에.
<laughs>
아, 느낌
<laughs>
용성 들림.
아니, 존나 웃긴 게 6데스 했다고 뭐라 하니까 그래도 성장 잘했잖아 이러던데.
어우, 잘 먹. 물었다.
아, 따라갔잖아.
근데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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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와, 이거 안 맞았다.
와, 아, 안 맞았어. 아, 좀 아깝다.
아, 안 녹는다 이거.
아픈데?
레벨이 28, 27이어서. 어? 어?
방금 그리고 제이 티도핑 한 거 같은데?
아,
엄마.
초진공캔.
어?
오, 아, 씨.
아, 어? 한 대만.
아, 제이 죽겠다, 이거.
야, 이거 다
무섭다.
오이씨, 야, 가위 왜 이렇게 아파.
개할텐데?
야, 바이퍼가 때리는 거 봐.
아, 린 개체.
바이퍼가 더 잘한다.
린 1장에다
이건, 이건 형이 때리는 게 아니야. 바이퍼 때리는 거야.
린 1장에 과일인이랑 개 아프네.
저게 번째다.
역시 AI가 잘하긴 해.
어, 이거
물렸다.
와,
플랫까지 쓴다 이러면.
죽는다.
아, 죽었다 이러면. <laughs> 서로 맞잡기.
땀내 대전이다.
진짜 진하네, 땀냄새.
<clears throat>
멜빈, 멜빈반 보면 왜 이렇게 웃기냐.
근데 스프링인데 왜 멜빈 뒤로 안 하냐?
영킬이잖아. 와, 잊어갔어.
살고 싶었다.
방타도 이긴다는 거 알았나?
근데, 평타링은 다 쓴 것 같은데.
트로이 멜빈한테 안 가게 한다.
<laughs>
날 봐.
저 전진대 제이전. <laughs>
멜빈 어디가?
제이한테 이걸 맡기고 간다고?
그니까, 그냥 건물가로 가라겠나 보다. 제이 크라고.
이거 뭔가
어,
아니
MVP 노리고 계셔.
그런 거 같은데?
MVP 노리고 있는 거야.
본인 라인을 밀고 <laughs> 타워 갈 건데 이거를 내가
어? 심리 죽겠는데?
약간 통신기 취급하는.
뭐야, 심님 어디서 죽었어?
어디서 죽었어?
무슨 가운데서 죽으신 것 같은데.
1번 누르면 어디서 죽은지 나오나?
아, 그냥
1번 누르면?
피해 없어서 그냥 좋은 걸 수도 있음 근데.
배달했나?
아, 안쪽으로 배달당했네.
아, 배달.
아, 배달했지? 응.
아, 그러네. 아이작 쓰레기가 없네.
근데 별로 의미 없는데 쓰레기 쓰는 건.
근데 뭐 아무것도 못할 텐데 근데 지금.
그냥, 크라고 했나 보다, 크라고.
아, 3장 안 갔어.
차라리 천천히 잡아서 살짝 천천히 잡아서 2번 가도 됐는데.
3장 안 가고 방 타고 있어.
형은 그게 맞아. 잘하고 있어.
재미가 없어.
어? 어?
어?
어?
레비,
어?
아니
아,
아,
너무 혼잔데?
어?
아, 씨.
물었다. 와, 근데 못 잡았어.
아, 못 잡았네.
어? 근데
어,
아,
어, 무한개,
망했다.
이러면.
막타.
이거 왜 끌려 들어왔지? 아, 끌려 들어온 게 아니고 본인들이 들어왔는데? 안으로?
<laughs>
와, 타워사 했어, 제이.
사서 했다.
나가면 안 됐는데.
마치 나처럼.
응.
다리가 너무 통로 싸움 딱 좋은데.
네. 멜빈 놓쳤을 때 바로 뺐었어야 되는데.
멜빈 단단해, 거기다.
레비는 방타거든.
ET 바이오 갖고 안 죽어.
하남자라. <laughs> 방타거든.
진짜 졸렬하다.
<laughs>
원딜 감수성이 없네.
원딜로 방을 타?
이래 몰랐네. 목걸이 샀나? 강목이야, 혹시? 뭐.
저것도
아, 강목이래.
나
만들어야 되나? 딜러?
어, 만들자.
3장 이모 가기 전에 ET 금지야. <laughs>
딜러 목걸이랑 3장 2모 다 나올 때까지 지금.
<laughs>
공평 다가기 전까지. 이러면 이제 링 안 사실 것 같아. <laughs>
저격룰.
남자.
아, 난 진짜 버스 받으려고.
잘 생각이 없거든.
개맞고 있는데, 그냥?
뭐 쓰레기가?
어? 누구 물었지?
물었나? 아,
할민이 물렸다.
이거 다 물렸다. 아, 근데.
길이 안 나오죠.
단단해. 어, 근데 죽었다, 할머니. 어, 살리나?
어?
아니 이거 자꾸 따이면은 섭섭하거든요.
와, 망했다.
<laughs>
탱커들 섭섭하거든요. <laughs>
와, 근데 안 녹아.
안 돼, 안 돼. 뒤가 딸려, 뒤가 딸려.
딜이 딸려.
반피까지 갔는데.
진공 안 써도
루이스 좋아.
아, 진공 나왔다.
진짜 사야.
보내버리고 아이작.
밖으로 보내버리고
<laughs>
흥국이 형 지금 다 연패인가 그러면?
하면
멜빈 날라간다.
맵이 안 날아간다.
아니.
호자가 때렸다.
이러면, 아.
지,
이러면 끝났죠.
끝날 것 같은데.
공치라. 공치라 끝났어요.
<laughs> 와이퍼 캔
아, 이때 뒤로, 3명?
호자 리.
네 명? 아,
예. 아, 죽었다.
근데 아이작 죽었어요. 이때 웃기게 핑 호자 좀 따라, 호자 좀.
AI가
호자도 무시.
<laughs> 안전하게 건물 까는 거 봐.
<laughs>
싸남자.
아, 근데 피가 없긴 하네.
개웃기네.
1킬 뭐야?
J23.